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2024년 11월 25일 오늘은 월요일입니다. 여러분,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또 오늘도 좋은 날을 맞이하게 됩니다. 이렇게 살아있다는 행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죠. 또한 저와 여러분이 눈이 보일 수 있을 때, <laughs> 글이 보일 때 부지런히 독서를 하면 어떨까 싶네요. 그래서 요즘에는 책 읽기 참 좋은 계절이잖아요. 너무 춥지도 않고 <laughs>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무덥지도 않기 때문에 한 장 한 장 책 넘기는 그런 즐거움이 서록서록서록 <laughs> 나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책을 많이 읽다 보면 그 책이 되새김질되어서 그 멋진 지혜가 내 것이 된다는 사실, 또한 많은 책을 읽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글을 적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도 생기고요. 그리고 또한 이 모든 삼라만상이 다 우리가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또 알게 되고, 또 글을 보면 볼수록 겸허해지고 겸손해진답니다. 그렇게 하여서 서로가 서로를 세워줄 수 있는 그런 각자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는 예의를 잘 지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저도 여러분도 귀하고 소중한 각자의 자리에서 알고 있는 모든 순간순간마다에 늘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. 오늘도 책 보기 좋은 날, 많은 독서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오늘도 힘내시고요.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